안녕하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. 오늘은 새로, 어, 입고된 신상품 몇 가지와, 어, 또 지금 여름철 세일 상품 한두 가지, 어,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 요 상품을 보실 것 같으면 칼라를 한번 보여주시면은 요렇게 예쁜 칼라의 이불 겸 패드, 다양하죠, 색상이. 또 이쪽 색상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 이런 색상의 이불 겸 패드입니다. 한번 펴서 보여드리면은, 어, 이 제품입니다. 크기는 싱글 사이즈고요. 아이고, 싱글 사이즈에, 어, 백, 백오십에 이백 싱글 사이즈가 되겠죠. 가격은, 어, 삼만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그 두 종류가 있는데요. 이 제품처럼 스트라이프로, 그러니까 저 누빈 제품이 있고, 또 지금 막 보여드린 것처럼 그 바둑판 모양의, 예, 누빈 제품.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, 여름철에 이불 겸 패드로 사용할 수 있는 그 피그먼트 나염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, 음, 어, 그렇죠. 이불 겸 패드인데, 그 주오데코, 그러니까 주오데코 조동호 사장이 역시 그 그림을, 미술을 전공한 그런 감성을 갖고 있는 사장답게 아주 색상을 갖다가 다양하게 좀 뽑아왔습니다. 이번 제품들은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젊은 분들한테 사용할 수 있는 베이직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인 상품이고 가격도 아주 편하고, 어, 또 용도도 좋고 한 그런 제품을 기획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반응이 아주 기본적인 제품이라, 어, 반응이 아주 좋을 제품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이 제품 외에 이제 저희가 지금 세일하고 있는 제품 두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, 음, 작년에 이제 제품 개발된 제품인데 마댄디 스-, 스프레드 퀸 사이즈고요. 작년 가격은 구만 구천 원인데, 어, 저희가 세일해서 칠만 오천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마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
색상은 좀 강하죠. 파란색 계통에 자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. 소재는 좋습니다. 이 백 퍼센트 린넨을 사용했던 제품이고, 어, 허그가드라고 휴가드라고 해서 그 알레르기나 뭐 진드기를 방지하는 그런, 그런 원단을, 음, 원단을 사용해서 그 테스트에 통과한 그런 원단입니다.
이게 패드인가요?
패드 겸 이불입니다.
음.
네.
딱 봐도 질이 되게 좋아 보이네요.
네.
막
아마 근데 이 색상 때문에 작년에 그 못, 네네.
청록색.
그러니까 좀 튀는 색상이라 작년에 그래서 못 팔았던 제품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올해, 어, 철이 들어왔지만은 가격을 할인해서, 할인해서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. 색상은 지금 두 가지가 있고요. 어, 조금 무난한 색상은 회색 칼라, 네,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좀 아까 제품보다는 더 무난하죠. 핑크색과 회색이 잘 어울려서 쓸 수 있는 제품이고,
이게 둘 다 퀸 사이즈.
사이즈는 퀸 사이즈고요. 마찬가지로 퀸 사이즈고 마댄디 스프레드고 구만 구천 원 제품이 만 사천 원, 이만 사천 원 할인해서 칠만 오천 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휴가드, 진드기와 알레르기 방지하는 원단 테스트를 했고요. 백 퍼센트 린넨, 네, 그런 제품입니다.
이런 색깔도 여름에 포인트가 되고 좋을 것 같아요.
예, 그 제품도 아주 개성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이제 누비 되어 있는 상태니까 앞 뒷면은 쓰셔도 무난합니다. 만약에 이제 이런 자수가 부담스럽거나 하시는 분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뭐 사용하시면은 절 분위기도 나고 하여간 그렇습니다. 네, 스님들 쓰시기 좋겠네. 여기도 마찬가지로. 네, 너무 튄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앞뒤 사용하셔도 되는 제품이고요. 어, 한 가지 더 신상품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라인 고밀도 차렵이불 화이트 내추럴 슈퍼 싱글이고요. 판매 가격은 십오만 오천 원인데 저희 한수방 가격은 구만 육천 원입니다. 아주 고밀도라 원단은 지금 화면상으로는 만져볼 수 없지만은 엄청 밀도가 그 촘촘하고, 아, 면인데도 불구하고 좀 하여, 하여간 특이합니다. 이런 제품은 네, 아주 촘촘하고 쫀득한 그런 느낌의 원단입니다.
톡톡, 톡톡한, 약간 촘촘한.
고밀도 원단 면이고요. 이 제품의 이제, 에, 바이오 워싱 처리돼서 한번 그 워싱 처리가 됐으니까 이렇게 좀 꾸깃꾸깃 되어갖고 나오겠죠. 네. 아주 이, 이불 잘 만드는 아나이스에서 개발한 제품입니다. 네. 납이 떨어졌네요. 붙이면 되겠고. 네. 이렇게 이 제품 반응이 좋아요. 네, 가격도 괜찮고 흰색이고 싱글이고, 네, 이 제품 괜찮죠? 네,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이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구백오십삼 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그 유튜브 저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